이씨, 가자, 가자. 아, 아, 아우, 씨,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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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 병신 팀킬하고 지랄이야, 진짜, 이씨. 아, 아, 답답하다, 답답해.
야, 이 씨벨놈아 장난하냐?
아, 이 초딩 새끼.
아, 게임도 못하는 새끼가.
쥐가 조져놓고 지랄이네. 깝치지 말고 여물어, 이 잼민이 새끼야.
니네 엄마 살아계시니?
패드립까지? 패드립, 케첩, 캡처 떴고, 고소 바로 기기. 안 봐준다, 병신아. 그냥 어렸을 때 한번 어, 혼나봐야 정신 차리지. 어. 저 닉네임 봐봐 봐봐. 저 어린 놈의 새끼야 못된 것만 쳐 배워가지고.
초딩 새끼가 지랄하네. 야, 형 중삼이거든?
중삼 같은 소리 하고 있네. 어, 어린 놈의 새끼가 못된 것만 배워가지고 엄마 아빠가 예의 교육을 안 시켜주디?
너이 개새끼.
이 새끼가 이씨. 야, 넌 오늘 잘 만났다.
아이피 추적해서 바이러스 심는다.
형한테 한번 혼나봐야겠다. 너 나와.
나 서울 사는데 촌놈아?
어?
남성역으로 와보던지.
허허! 어, 우리 동네잖아. 아, 잘 만났다. 너 오늘 형한테 엉덩이 좀 맞자. 씨. 남성역 이십 분 후면 간다.
진짜 나가니까 튀지 마라.
지랄하지 말고 전번이나 불러, 이씨. 오케이. 넌 뒤졌어, 이 새끼. 이 중삼 새끼 뒤졌어, 이씨. 어, 어딨어? 여기 맞는데? 내가 씨, 전화번호가.
어, 이대리.
오, 씨, 뭐야? 어, 잘못 눌렀나?
뭐야?
아씨, 아, 뭐라 말하지? 아, 아, 잠깐만, 어떡하지?
이대리?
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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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과, 과, 과장님, 어.
어? 여기서 뭐해?
아, 예, 저 그 약속이 있어가지고. 과, 과장님 여기서 뭐 하세요?
어, 나 이 근처 살아. 아, 이대리도 이, 이 근처 살아?
아, 아니요, 아니요, 약, 약속 때문에.
어, 이 국자는 뭐야?
아, 아, 이거 당, 당근, 당근.
아, 파는 거구나?
예, 천 원에.
야, 알뜰하네.
아, 감사합니다. 과장님은 그건 왜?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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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, 나도 당근.
아, 그걸요?
어, 뭐, 새거 하나 사가지고.
아, 그러면은 그거 사시는 분이 지금 만지러, 아니, 만나러 오, 오는 거구나.
뭐, 그렇지. 아, 만지러. <laughs> 왜? 아, 뭐, 좀 더럽나?
아니요, <laughs> 아니, 아닌데요?
코딱지 나, 뭐, 뭐가 아닌데?
예?
없던 일로? 콜. 회사에서는?
모르는 척.
딜.
딜. 들, 들어가십시오. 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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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형님 감사합니다. 아우, 좆될 뻔했네.